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메이저 리서치의 입시 컨설팅을 신청하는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동영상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본 컨텐츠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입시철 앞서서 이렇게 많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계신데, 저희 컨설팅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하게 구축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 아이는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선생님 저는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해를 조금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 컨설팅 중에 가장 기초적인 컨설팅인 메이저 입시 솔루션에 대해서 안내와 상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메이저 리서치의 입시 컨설팅 프로그램은 크게 1 to 9 솔루션과 메이저 솔루션으로 구축이 되고 있는데, 1 to 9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입시를 앞둔 수험생을 제외한 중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1학기 학생들을 위한 준비용 솔루션 프로그램입니다. 수시 전형을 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가지 생활기록부나 아니면 활동 목록표 아니면 비교과 요소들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고요. 메이저 솔루션은 고등학교 3학년 및 N수생과 같이 정말 입시를 앞둔 수험생들을 위한 입시용 솔루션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여기 있는 1 to 9은 1등급부터 9등급까지 학생들의 합격 가능성을 최대한 높여드리기 위해서 고안한 프로그램들을 의미를 하고, 메이저 솔루션의 메이저는 말 그대로 전공, 입시를 앞둔 학생들이 어떤 전공으로 지원을 해야 되는지 직접적으로 컨설팅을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메이저 입시 전형 연구소의 상담은 전화통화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화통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상담원들이 바쁘다 보니까 통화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메이저 리서치라는 카카오톡을 선택을 하시고 저희한테 카카오톡 문의사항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응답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 진행 프로세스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학교 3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고등학교 3학년 1학기까지는 1 to 9 솔루션으로 학종을 준비를 하고, 고등학교 3학년이나 N수생 수험생들 같은 경우에는 7월부터 메이저 입시 솔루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학계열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MD 솔루션을 통해서 의치한약 계열 진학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MD 솔루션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의 솔루션으로 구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블로그에 있는 이 의치한약 전용 솔루션 안내 및 상담 신청 방법으로 들어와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많이 문의하시는 점이, 저희가 입시 컨설팅을 받으면 소장님께서 직접 모든 학생들을 다 봐주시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른 컨설팅 업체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대표 컨설턴트 분들이 컨설팅을 해주신다고 홍보를 해놓고 막상 오면은 뭐 대학생 알바를 시키거나 다른 컨설턴트한테 맡기는 경우가 많은데, 메이저 입시 전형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학생 한 명에 달라붙는 인원이 3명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컨설팅 총괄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입시 디렉터, 입시에 대한 실무 경험이 많으신 디렉터분 한 명이 학생의 담당 디렉터로 구분이 된 다음에 해당 전공 분야에 전문적인 역량을 갖춘 전공 메이저 디렉터 한 명까지 해서 이렇게 총 3명이 학생 한 명을 담당하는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이저 디렉터는 메이저 입시 전형 연구소의 전공자문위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운데, 각 전공에 대해서 심화탐구 주제와 진로 정보들을 제공을 하는 것은 물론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서 어떤 탐구활동이나 아니면 기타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할 때 필요한 조언이나 자문들을 해주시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편합니다.
메이저 입시연구소의 메이저 디렉터들은 의학계열 10명, 자연계열 10명, 인문계열 10명으로 해서 총 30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의학계열 디렉터님 같은 경우에는 이 10명 중에 7명은 의대 출신의 디렉터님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2명은 약대, 그리고 1명은 한약대 출신으로서 의치한약 계열을 지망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의학을 비롯한 생명과학, 화학 분야의 전공 자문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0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서울대학교 대학원을 비롯해서 경희대학교 의상학과까지 자연계열이라면 폭넓게 학생들을 담당하고 자문을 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비롯해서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리더 전공, 그리고 공주교육대학교 초등교육 전공까지 인문계열을 지망하는 학생들이라면 누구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폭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메이저 입시 전형 연구소의 컨설팅 프로그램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카오톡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거나 컨설팅 안내 컨텐츠를 가장 밑으로 내려보면 저희 홈페이지로 연결되는 링크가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눌러보면은 메이저 리서치 전용 홈페이지에 입시 솔루션 상담 신청이라고 이렇게 상담 포맷이 나와 있으니까 이쪽으로 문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카카오톡 창이나 아니면 여기 있는 전화 링크 창을 클릭하면 바로 링크로 연결이 되니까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컨설팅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